메디컬 계열에 지원을 하는 학생들이 안정 느낌으로 과학기술원에 지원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데요. 고등학교 자체 기준에 따라서 성적이 높은 학생이 모든 추천 자격을 쓸어갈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을 활용하는 경우도, 형평성을 위해서 학생 일 인당 추천 자격 취득 횟수가 제한되어 있는 방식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 부분을 한 발 앞서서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실제로 솔루션을 진행하다 보면 같은 지역 내 일반고라 하더라도 A고교 학생은 전교 일, 이 등이 추천 자격을 싹 다 휩쓸어가는 바람에 울며 겨자 먹기로 과학기술원을 학교장 추천결의 전형으로 지원하지 못해서 비일반고 학생들과 진검승부를 벌여야 되는 반면에 B고교 학생은 성적 상관없이 일 인당 추천 자격 취득 횟수가 제한되어 있던 덕분에 전교 십 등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과학기술원을 학교장 추천결의 전형으로 지원하는 상황을 꽤 많이 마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일반고는 여러모로 학교장 추천결의 전형이 유리하다는 점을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